지난 십삼 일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아시아 민주주의의 등불이라며 한 나라를 극찬합니다. 이는 이번 사태 여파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선거를 연기하거나 취소한 가운데 유일하게 예정대로 전국 단위의 총선을 치른 바로 대한민국을 가리켜 한 보도입니다. 민주주의와 선거 지원을 위한 국제기구에 따르면 이번 사태의 확산으로 선거가 연기된 국가는 영국, 프랑스, 에티오피아, 스리랑카, 칠레 등 최소 사십칠 개국에 달하는데 몇몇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한국의 대응 방식은 인권을 침해한다며 비판했던 프랑스의 경우 지난 삼월 십오일 전국 삼만 오천 곳에 단체장과 지방의원을 선출하는 지방선거 일 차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당시 감염 확산이 심해지고 있어 봉쇄령이 내려진 가운데 많은 우려 속에서 투표가 치러졌고 그 결과 투표율 사십오 퍼센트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프랑스는 최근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확대되자 지난달 이십이일로 예정됐던 이 차 결선 투표를 유월 이십일일로 연기했습니다. 영국은 오월 런던 시장 선거 등 지방선거를 아예 일 년 미루기로 했고 폴란드는 오월 십일 예정된 대통령 선거를 전면 우편 투표로 진행하기로 하였는데 이는 사상 초유의 사태라고 합니다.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그동안 대통령 연임 제한 폐지를 골자로 한 개헌안을 주도해왔는데 확진자 수가 가파르게 증가하자 이달 이십이일 예정됐던 개헌 국민투표를 연기했습니다. 확진자가 가장 많은 미국 역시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미국 전역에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대부분의 주가 경선을 연기했지만 위스콘신주는 지난 칠일 투표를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예상했듯이 투표가 제대로 진행되진 못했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밀워키의 경우 선거관리 요원이 부족해 백팔십여 곳의 투표소 중 백칠십오 곳을 폐쇄했을 정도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 밖에 알래스카는 경선일을 사월 십일로 미뤘고 감염을 우려해 대면 투표 대신 우편 투표로 대체하였습니다. 한편 이월에 총선을 치렀던 이란의 경우 최근 지난 투표 행렬로 인해 확진자 수가 급속도로 확대된 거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총선 이틀 전인 이월 십구일 이란 내 첫 확진 사례가 발표됐지만 대부분의 언론에서는 이십일일 열렸던 총선을 중점적으로 보도했고 위기의식이 아니한 상태에서 총선을 치르다 보니 투표소에는 유권자들을 지켜줄 소독이나 비닐 장갑과 같은 보호장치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후 이란은 중동에서 최대의 확진자 발생 국가가 되어버렸죠. 이러한 선거 강행에 대한 논란과 우려는 물론 한국에도 있었습니다. 이번 사태 속에서 선거를 강행했다가 투표율이 매우 저조할 경우 그 선거 결과가 국민의 주권 행사의 권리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할 것이란 우려와 함께 동시에 사회적 거리두기도 지켜지지 않아 두 마리 토끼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은 확산세를 잡아냈고 이번 사태가 결국 총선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예정대로 지난 십 일과 십일 일 이틀간 사전투표가 진행됐고 그 결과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라는 역대 최고 사전투표 투표율을 기록하였죠. 한편 우려했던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먼저 사전투표 및 부재자 투표를 확대하였는데 확진 판정을 받은 유권자들의 경우 지난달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 사이 미리 우편으로 투표권을 행사했습니다. 또한 투표자 전원 마스크 착용, 손소독제 활용, 투표소 소독, 투표 대기줄 일 미터 간격 유지하기 등이 이번 선거에 활용된 대응들로 외신들이 한국의 투표 상황에 큰 관심을 나타냅니다. 미국 경제주간지 타임은 한국이 대규모 발병국 중에서는 처음으로 전국 단위 선거를 치른다. 선거가 전염병 확산을 초래하지 않고 치러진다면 십일월 삼 일 미국 대선을 비롯해 앞으로 다른 나라의 선거에 지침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외에도 씨엔엔, 영국 가디언 등의 외신들이 역대 단 한 번도 선거를 연기한 적이 없는 한국에서는 이번 사태 역시 선거 연기의 이유가 되지 못했다. 선거로 감염이 확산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있고 투표를 하기까지 소독 등 절차가 복잡하지만 한국의 많은 유권자들은 선거가 예정대로 치러져야 한다는 데 동의하고 있다 라며 한국의 선거에 대해 앞다퉈 보도했습니다. 유권자들의 주권 행사 권리와 건강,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대한민국. 앞으로 다른 나라들은 어떤 식으로 선거를 치르게 될지 눈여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국형이었습니다.
고이치 일본 조치대 교수는 삼십 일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에 게재한 칼럼 아베 신조는 병들었다. 하지만 이게 그가 사의를 표명한 유일한 이유일까에서 일본 최장기 재임 총리가 책임지라는 국민의 요구를 회피하면서 정권을 떠났다며 이같이 주장했다. 나카노 교수는 아베 총리가 사의를 표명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실패를 꼽았다. 코로나 십구 대응 실패로 여론이 급격히 나빠져 더 이상 총리직을 수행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는 것이다. 그는 아베 총리가 팬데믹과 그 경제적 여파를 관리하려는 노력을 충분히 하지 않았고 국민 앞에서 설명도 부족했다며 일본인 대다수가 이에 비판적이었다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성인이 쓰기엔 크기가 작은 일명 아베노 마스크라는 천 마스크를 배포하면서 여론의 뭇매를 맞는 등 코로나 십구 대응 과정에서 잡음이 끊이지 않았다는 점을 지적했다. 최근 수년간 제기된 스캔들도 아베 총리의 사임을 예정된 수순으로 만들었다고 나카노 교수는 주장했다. 이천십칠 년 불거진 모리토모 학원 스캔들의 경우 전 모리토모 학원 이사장 부부가 아베 총리 부부의 위세를 등에 업고 학교 용지로 쓸 국유지를 감정평가액보다 싸게 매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후 재무성 당국자들이 국유지 매각 관련 공문서에서 아베 총리 부부 관련 내용을 삭제, 수정한 것으로 드러났지만 아베 총리는 부인만 할 뿐 설득력 있는 해명을 내놓지 못했다는 것이다.
지난해 십일월엔 아베 총리가 국가 예산으로 진행되는 벚꽃을 보는 모임 행사에 후원회 관계자들을 초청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관련 사안에 대해 논란이 일었을 때 역시 아베 내각은 해명은커녕 행사 참석자 명부를 폐기해 더욱 거센 비판을 받았다. 이 밖에 아베 총리는 자신이 선호하는 검사의 정년을 연장하는 전례 없는 결정을 내린 후 이를 뒤늦게 정당화하려는 듯 검찰청법 개정을 추진한 일, 측근인 국회의원 부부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된 일 등 숱한 논란에 휘말렸다. 나카노 교수는 아베 총리는 의회, 언론, 국민에게 설명해야 할 게 많지만 이를 가능한 한 적게 해왔다며 지난 유월 십팔일 이후 이달 이십팔일 사의를 발표할 때까지 공식 기자회견에 참석한 적이 없는 걸 보면 어쩌면 국민의 요구를 감당 못하는 것일 수 있다고 꼬집었다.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도 이와 비슷한 분석을 내놓은 바 있다. 호사카 교수는 지난 이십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아베 총리의 지병인 대장염은 극복이 가능한 병이라며 아베 총리의 스트레스 지수를 최고도로 올린 건 사실 재판 문제라고 주장했다. 아베 후임은 이시바? 일 차기 총리 선호도 일 위. 지병을 이유로 사의를 표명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후임으로 일본 국민들은 이시바 시게루 전 자민당 간사장을 가장 선호하는 것으로 삼십 일 나타났다. 교도통신이 아베 총리의 사임 표명 직후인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전국 성인 남녀 천오십 명을 대상으로 전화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이시바 전 간사장이 삼십사 점 삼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일 위에 차지했다. 이시바 전 간사장은 기존에 실시한 대다수 언론사의 차기 총리 선호도 여론조사에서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해왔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십사 점 삼 퍼센트로 이 위, 고노타로 방위상이 십삼 점 육 퍼센트를 얻어 근소한 차로 삼 위에 올랐다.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과 기시다 후미오 자민당 정조회장이 그 뒤를 이었다. 새 내각의 최우선 해결 과제로는 코로나 십구 대응을 꼽은 응답자가 칠십이 점 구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았다. 차기 총리에게 가장 바라는 것은 리더십과 소통 능력, 성실성, 겸손함 순으로 나타났다. 이번 여론조사로 볼 때 차기 총리는 이시바 전 간사장과 스가 장관, 고노 방위상 간의 삼 파전이 될 전망이다. 자민당 총재가 새 총리에 오르게 되는 만큼 다음 달 십사일로 예정된 자민당 총재 선출 결과에 관심이 집중된다. 이시바 전 간사장은 일찌감치 총재 선거 출마 의사를 밝혔고 스가 관방장관은 삼십 일 출마 의사를 니카이 도시히로 자민당 간사장에게 전달했다.
고노 방위상은 총재 선출 방식을 보고 지지자들과 상의해 출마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입장이다. 한편 이번 여론조사에서 아베 총리의 퇴진 표명 시기에 대해 과반이 훨씬 넘는 오십팔 점 육 퍼센트의 응답자가 적절했다고 답했고 너무 늦었다가 이십오 점 삼 퍼센트, 너무 빨랐다는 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다. 아베 총리가 사의를 표명한 후에 내각 지지율은 오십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해 지난달 이십이에서 이십삼 일 조사 때와 비교해 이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급등했다. 자민당 총재가 총리로 선임 구월 일일 총재 선출 방식 확정. 자민당 총재 선거는 소속 국회의원과 전국의 당원이 동수의 표를 행사하는 방식으로 실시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다. 하지만 긴급성이 인정되면 소속 국회의원과 각 도도부현 지부연합회 대표만 참가하는 간이선거로 대체할 수 있다. 이시바 전 간사장의 경우 당내 국회의원의 지지 기반은 취약한 대신 일반 당원과 지방의 지지를 많이 받고 있어 간이 선출 방식이 채택될 경우 불리해질 수 있다. 이시바 전 간사장은 이날 민주주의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총재를 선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며 국회의원 당원 투표를 결합한 방식의 선거를 치러야 한다고 주장했다. 자민당은 다음 달 일일 의원총회